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쌍둥이 자리에 대해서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제가 지난번에 음, 한번 쌍둥이 자리에 대해서 뭐 여러 번 올렸어요. 근데 그 최근에 올린 음, 여름인가? <laughs> 모르겠다. 아무튼 그 올린 방송을 보시고 어, 많은 분들이 참 반응이 있었어요. 음, 근데 이제 어떤 반응이었냐면은, 아, 그런 얘기 처음 들어봤대. 예. 자기에 대해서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은 없었대. 책에서도 못 봤고, 음, 뭐 알고는 있, 자기가 그런 면이 있다라는 걸 알고는 있었는데 그런 지적을 받아본 적이 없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쌍둥이 자리의 핵심이에요. 음, 쌍둥이 자리는 이게 오월, 오월 이십 며칠에서 유월 이십이, 삼 일 이렇잖아요. 쌍둥이 자리가. 어, 그 왜 그러냐면은 우리가 이렇게 길을 가다가, 길을 가다가, 음, 그냥 늘, 늘 보이는 거 있잖아요. 뭐 예를 들면은, 어, 우리가 이제 늘 그냥 늘 가다가 예를 들어 뭐 중앙일보 사옥이 있어. 아니면 뭐 그 앞에 뭐 대한항공 사옥이 있어. 이렇게 그런 어떤 굵직한 거, 뭐 동아일보 사옥이 이렇게 있으면은, 어, 물론 뭐 페인트 칠을 하고 이러면은 우리가 어, 페인트 칠했네? 이렇게 보기는 하지만은 그냥 우리가 어디서 만날까? 아, 거기 중앙일보 앞에서. 뭐 어디서 만날까? 아, 대한항공 앞에서. 우리가 그냥, 그냥 늘 트레이드 마크처럼 그냥 거기 있는 거에 대해서 우와, 여기가 대한항공 사옥이네 이렇게 얘기하지 않잖아요. 그냥, 그냥 늘 트레이드 마크죠. 음, 그리고 거기가 어떤 데이터 센터 같은 거예요. 우린 거기 하면 다 아니까. 음, 그런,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이제 그 주변에 새로 생긴 뭐 빵집이나 아주 완전 새로 들어섰다든지 아니면, 어, 폐업 신고를 했다든지 이런 어떤 주변에 이런 걸 보면서 어, 저기 이렇게 문 닫았네? 어, 저 새로 생겼다? 우리가 이러잖아요. 이게, 그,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쌍둥이 자리 사람들의 행동과 쌍둥이 자리 사람들의 어떤 사고방식과 이런 것은 음, 처음에 그들이 태어날 때부터 이미, 이미 그들은 다 잘했어요.
그리고 그 누구도 그 쌍둥이 자리가 바보가 되리라고는 아무도 생각하지 않고요. 그냥 다 똑똑하고 그냥 웬만한 트레이드 마크처럼 우리 집안에 저 쟤는 뭐 그냥 밥도 잘 먹고 음, 공부도 좀 잘하고 자기 일 다 알아서 하고 넌 너무나 당연하게 에, 쟤는 나를 먹여 살릴 거고 뭐 너무나 당연하게 쟤는 대학교 사 년제 대학교 갈 거고 그냥 언제나 동창생 모임에 뭐 당연히 쟤는 나올 거고 쟤는 당연히 올바르면서 쟤는 당연히 정상적인 삶을 살 것이며 쟤는 뭐 이렇게 이렇게 끌려갈 일은 없을 거야. 어, 그냥 서울역이 그냥 저기 있는 거지. 응. 그런데 우리가 어떤 큰 어, 음, 사건으로 인해서 그런 어떤 상징적인 어, 죄송해요. 그, 이라크 이천일 년도에 그, 아, 그 뚫고 간 건물이 뭐죠? 뭐 아무튼 그 빌딩이 있는데, 그러니까 언제나 그, 아, 무슨 빌딩 있잖아. 아, 갑자기. 그러니까 그 빌딩이 거기 있는데 이제 이게 백 년에 한 번 있잖아요. 상상을 할 수 없는 일이 일어나면은 그런 건물을 습격하는 거죠. 무슨 말인지 알겠죠? 이건 있을 수 없는 일이야. 그러니까 내일 우리가 내일 그 사람이 나를 버릴 거라는 거는 우리가 상상을 할 수 있지만은 내일 서울역에 갑자기 어, 북한 미사일이 꽂힌다라는 거는 그냥 드라마잖아요. 그런 붕괴는 흔한 일이 아니죠. 그거는 아주 오랜 동안 미국의 그 빌딩을 이렇게 어, 폭파시키는 거는 그냥 어느 순간 술 먹고 하는 게 아니고 정말 아주 오랜 동안 어쩌면 몇백 년 동안에 계획된 일이라는 얘기죠. 몇천 년 동안요. 그런 역사적인 예고죠. 자, 쌍둥이 자리 사람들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뭐, 야, 쟤가 뭐 설마, 쟤는 뭐, 에이, 쟤 문제 없어. 능력 좋잖아. 그냥 그런 것을 방치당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방치되는 사람들이에요. 의외로. 음, 쌍둥이 자리도 그렇고요. 뭐 예를 들면은 그러니까 그냥 오, 육, 칠월생들이 좀 그래. 오, 육, 칠월생들이. 그러니까 오, 육, 칠월, 칠월 초도 마찬가지야. 칠월 초도. 그러니까 오월 중순부터 이렇게 그냥 쌍둥이라고 한정 짓는 것보다는 이 여름이 그렇다는 얘기예요. 여름이. 오, 육, 칠월이.
어, 그런데 사실 어느 누군가가, 어느 누군가가 어떤 일인이, 예, 그런, 그런 철옹성 같은 꿈쩍도 안 할 것 같은 아주 씩씩한 쌍둥이 자리를 어느 누군가가, 이게 핵심이에요. 어느 누군가가 그 쌍둥이 자리 사람이 발목이 부들부들 떨리면서 머지않아 붕괴될 것이라는 것을 이 일 인이 알아요. 일 인이 있어. 만약에 회사라면은 다른 사람들은 아무도 모르는데, 음, 뭐 말단 여직원이 그 쌍둥이 자리 상사가 뭔가 저 사람 큰 문제가 있다라는, 그 누구지? 그 아이유 나오는 아저씨라는 드라마에서 그 아이유가 이선균을 이해하는 마음 알겠죠? 아이유가 그 이선균의 흔들림, 그 집안의 그 이선균의 모습이 딱 쌍둥이 자리야. 응? 이선균의 모습이 아저씨란 드라마 재밌잖아요. <laughs> 아무튼 그 딱 쌍둥이인데 그거를 이 아이유가 알아보거든. 아. 그 아이유가 어떻냐면 굉장히 힘든 소녀잖아요. 어. 그런 어떤 아, 어떤 일 인이요. 그 쌍둥이 자리를 목격하고 이렇게 만약에 사무실에서라면은 불러서 커피도 주고, 음, 이해해주고 밥도 사주는 거야. 무슨 일이 있냐 아저씨? 음. 아니면 만약에 일반적인 뭐 그냥 관계라면은 뭐 정말 아무 문제가 없어 보이는데 그 중에 어떤 한 남자가 쌍둥이 자리 여자가 이렇게 회식할 때 보면 아무 문제가 없었거든. 근데 딱 그 남자가 어, 연애 걸자는 건 아니고 연애 걸자는 건 아닌데 그, 그 쌍둥이 자리 여 씩씩해 보인 쌍둥이 자리 여자에게 무슨 문제 있냐, 괜찮다, 힘내라. 또 뭐 이런 뭐 여러 가지 우리 세, 세상에서요 벌어지는 모든 현상 속에서 아무 일이 없어 보이는데 그걸 알아보는 누군가가 있잖아요. 그 일. 그래서 쌍둥이 자리 사람들의 은혜로운 음, 가드너이자 치명적 아킬레스건, 어? 이 쌍둥이 자리가 부들부들 떨고 있다라는 것을 알아주는 그 치명적인 아킬레스건이요. 배우자, 애인, 상사, 불륜, 짝사랑, 어, 어떤 이런 특별한, 아니면 심지어 어, 이렇게 가서 카페에 어, 주모, <laughs> 주모, 옛날에 주모 아니면 마담, 마담, 음, 이런, 이런 사람들이 이들의 고충을 알아줘요.
그래서 그런 철옹성 같은 쌍둥이 자리가 어떤 사람이 자기에게 다가와서 힘들지. 오, 육, 칠월생들이 그렇다는 얘기야. 특히 쌍둥이, 개 이런 사람들이, 특히 쌍둥이가 쌍둥이가 어? 이 염색체와 이 염색체의 만남이라 이거예요. 어? 이 어떤 누군가가 와서 힘들지 이러면 와르르 무너지는 거야. 정말 와 정말 이렇게 무너지는 거야. 빌딩이 붕괴되는 것처럼. 예. 혹은 그게 긍정적인 긍정적인 거라면은, 긍정적으로 해석한다면은 좋은 선생님을 만났거나 또 배우자가 그렇게 어, 지극정성으로 돌봐준다거나 이러면 너무 긍정적인 거고. 그래서 쌍둥이 자리 사람들은 결혼이 너무 중요해요. 그래서 본인이 그걸 알아. 그래서 쌍둥이 자리들이 젊었을 때는 남자도 여자도 보이시하게 다니는데 나이가 들수록 그 쓸쓸함이 이루 말할 수가 없기 때문에 누군가가 나에게 다녀가고 나서 막 열병을 하는 거야. 꼭 사랑의 열병이라고는 볼 수는 없어. 응. 그런 나의 도플갱어, <laughs> 나의 어떤 응? 판박이 이런 존재를 알았다가 떠났을 때의 그 인생이 완전히 바뀌어. 근데 이제 이걸 부정적으로 얘기를 해보면은 어 그냥 지나가는 여자, 뭐 지나가는 주모, <laughs> 뭐, 뭐 하담, 뭐 아니면은 뭐 사기꾼, 뭐 이, 이게 와서 살살살살 돈 좀 빌려줘. <laughs> 예, 그런 그런 어떤 사람에게 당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쌍둥이 자리는 사람이 음, 이게 좋은 사람 만나라는 뜻이 절대로 아니에요. 좋은 사람 만나 그런 뜻이 아니고 항상 그 주변에 사람이 다가와서 무엇이라고 말을 할 때는 그 사람에게 어, 빠지거나 이런 것보다는 아 정말로 나에게 이런 말을 해주는 사람이 나타났구나. 내가 좀 문제가 있구나. 이렇게 생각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쌍둥이 자리 사람들은 이십일 년에 자, 쌍둥이 자리가 어떤 사람들이냐면 아이고 주역의 괘는 이거야. 그러니까 멀쩡해 보이는데 당당해 보이는데 밑에 부분이 아다리가 나기 시작하는 사람들이에요.
다섯 명의 남자와 한 명의 여자인 거예요. 그러면은 이 한 명의 여자 위에 다섯 명의 남자가 올라타고 있다는 거예요. 나보다 잘난 사람이 이제 드디어 어, 그러니까 나의 승승장구를 발목에서 붙잡는 무엇인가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년에 이십일 년에는 에, 쌍둥이 자리가 음, 정말 어떤 그 선택을 잘 하셔야 돼요. 아마도 나만, 나는 무조건 잘 되리라고 생각했던 프로젝트에 큰 오점이 있을 수 있고, 우리 가정은 아무 문제가 없었는데 갑자기 뭐, 뭐 배우자의 뭐 문제가 있을 수가 있고, 그러니까 다 된 줄 알았는데 어, 이게 뭔가, 어, 이게 뭔가 그 장화홍련의 장독대가 새듯이 이렇게. 예, 그리고 지금이라도 좋으니까, 음, 한번 요 연휴에 혹시 내가 어떤 허점이 있을까를 점검을 하고, 그런 조언을 해주는 사람이 나타나면은 자존심 상해하지 말고, 어, 감사하게 생각하고 고치세요. 그러면, 예, 예, 이십이 년에 괜찮단 말이지. 예. 그래서 이 쌍둥이 자리는 정말 어떤 운명적, 가장 좋은 해결 방법은 운명적 일 인을 만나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이제 우리가 긍정적으로 봤었을 때는 배우자를 정말 잘 만나요. 사랑 제발 그런 거 하지 말고 나를, 나의 이 남에게 보여주지 않았던 이 어두운 면모까지 다 감싸줄 수 있는 이런. 그리고 무엇보다도, <laughs> 무엇보다도 쌍둥이 자리에게 제일 어울리는 배우자는요, 음, 돈을 잘 벌어야 돼요. 그러니까 부자일 필요는 없고요. 음, 좀 같이 맞벌이, 음, 맞벌이 해야 돼. 이게 쌍둥이 자리는 그냥 대한항공 저기 우리 서울역 이런 것처럼 그냥 복지부동 일만 하거든요.
그 어깨를, 음, 어깨를 같이 나누지는 못할 망정 집에서 놀고 있으면 안 됩니다. 배우자가. 응? 그래서 함께 맞벌이를 할 수 있게 너무 이 짐을 좀 나눠주게. 오, 육, 칠월생들은 배우자가 좀 돈을 좀 벌면 좋습니다. 만약에 이제 여자가 쌍둥이 자리인 경우는 남자가 어떤 일을 하더라도 좀 이렇게 집에서 놀지 말고 이렇게 도와줘야 됩니다. 이 짐이 너무 많다는 거예요. 그건 자기, 그 자기도 모르는데 그냥 쌍둥이 자리가 가면은 그냥 이런 거죠. 우리가 처녀 자리가 고생을 하면은 사람들이 이해를 해. 아이고 저기 일복이 터져가지고. 쌍둥이 자리가 고생을 하면은요 이해를 못해. 야, 쟤가 무슨 고생을 하니? 뭐? 뭐 그런 그냥 너무나 응당한 것처럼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게 희한한 거예요. 우리가 서울역 보고 야, 서울역 좀 고생하십니다 이렇게 하지 않잖아. 근데 우리가 이렇게 쓰러져가는 정류장을 보고 아이고 참 폐쇄가 됐네 이렇게 하는 건데 서울역이 얼마나 힘든지는 모르잖아. 서울역도 힘들다고. 응, 알아주지도 않는다고. 그쵸? 와서 맨날 그지들이 막 이러고 <laughs> 있는데 불쌍하잖아 서울역이. 이게 그런 거예요. 그래서 배우자가 맞벌이를 하면 좋고요. 그래서 항상 어떤 그 너무 무리하지 않을 수 있도록 재테크에 힘쓰셔야 됩니다. 내년부터 꼭 하세요. 응, 월급으로는 안 돼. 근데 죄송합니다. 어, 쌍둥이 자리들이 서울역이기 때문에요. 죄송합니다. 약간 정말로 헛똑똑. 저, 저기 서울역에, 서울역에 있다 보니까요. 저쪽에 무슨 일이 있는지를 아무것도 몰라. 그런데 자기가 쌍둥이 자리는 서울역 같은 사람이기 때문에 서울역에 있으면은 자기가 뭔, 모든 사천만 인구, 오천만 인구를 다 본다고 생각해서 나 되게 잘한다고 생각하지. 근데 사실 서울역에 온 사람들은 건성건성 다닌다고 서울역에 와서 진지하게 있는 사람이 없다고. 그래서 진짜로 알짜로 뭔가 새로운 비전을 갖고 있는 사람도 서울역에 없어. 안타, 서울역 안타. 근데 서, 쌍둥이는 자기가 굉장히 많은 것을 알고 있다고 생각하는, 오히려 죄송합니다. 이게 굉장히 무식한 면이 있다는 거예요. 무지하다고. 사람들이 어떻게 비장한 각오를 갖고 저 험지에서 살아남아서 살아가는지를 몰라. 응? 그런 제 뜻을 아시겠어요? 그래서 둔감해. 정말 둔한 사람들이에요. 몰라요, 잘. 근데 일하는 것 보면은 엄청 빨리 잘하거든. 그리고 스스로도 문제가 없어. 그래서 항상 눈앞에 코앞에 닥친 그런 그런 귀, 위, 위중함도 몰라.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인가?
그 구일일 테러 난 데 있잖아요. 아이고 참. 그, 그, 아무도 몰라. 그 빌딩도 자기가 그렇게 될 줄 몰랐어. 자기는 영원히 미국의 역사 속에 남지 않는데 가장 타겟이 되었던 거지. 그래서 항상 배우자가 돈을 좀 벌어주면 좋겠고 재테크를 좀 하셔요. 왜? 돈 벌라는 게 아니야. 이 재테크를 하면서 세상을 알 수 있거든. 아, 이런 분야가 있고 좀 알아야 돼. 맨날 같은 거 보고 맨날 똑같은 책상에 앉아가지고, 근데 자기는 다 잘난 줄 알고 가족들 집에서 숟가락 빨고 있고 집에 와서 공부도 못하고 점심에 또 와이프랑 쇼핑 가야 되고 이래서 바보가 돼가는 거야. 바보. 여러분들 회사에 늘 있는 사람들, 월급 루팡들 바보잖아요. 그죠? 어, 월급 봉투에 노예 쌍둥이자리. 응, 바보다는 거야. 이렇게 바쁠 수가 없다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이거를 이제 제가 약간 부정적으로 가보면은, 그래서 쌍둥이 자리가 이제 배우자든 애인이든 곁에 친구들이 이걸 몰라주는 친구라든지 집에서 숟가락 빨고 있다든지 아니 이런 것도 모른다든지 이러면은 쌍둥이 자리들이 어떻게 가는 게 부정적으로 가면은 아 진짜로 술 마시러 가가지고 진짜 거기 나이트클럽에서 이렇게 어, 자기에 대해서 전혀 어, 이해도 못하면서 돈만 뜯어가는 이런 여자에게 걸릴 수도 있어요. 그 다음에 쌍둥이자리가 전혀 긍정적이지 않, 않 비생산적인 데 가서 그냥 신세 한탄을 막 하는 거예요. 왜냐면 그 사람들은 자기 부인을 모르니까. 그래서 엄한 사람하고 바람이 나기도 하고, 그러니까 그게 진짜로 바람나서 바람난 게 아니에요. 어디 가서 말할 할 데도 없고 아이유처럼 그런 애들이 말을 해주는 거야. 그래서 그런 데 빠지는 거예요. 제가 쌍둥이 자리 사람들 중에서 원조 교제라든지 많이 봤어요. 여러분들 또 오해하시면 안 돼요. <laughs> 내 남자친구 원조 교제 그런 게 아니고 오죽 사람이 없었으면 그랬을까? 어? 그래서 쌍둥이 자리 분들이 옆에 계시면은 모르는 또 자존심이 세서 이렇게 간섭하는 거 싫어하거든요. 그러니까 슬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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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주는 거죠. 우리 아이유처럼. 아이, 아저씨 드라마에 아이유가 이선균한테 했던 것처럼 슬쩍 슬쩍. 그러면 정신 차려요. 응? 정말 그 이선균 씨가 쌍둥이 자리는 아니지만은, 예, 아무튼 그 드라마에서 나오는 전형적인, 예, 아저씨예요. 아줌마고, 쌍둥이 자리는 아줌마라고 전형적인 능력 좋은 아줌마. 근데 처녀 자리는 그래도 가을, 여름 가을생이기 때문에 자기 앞길을 다 터놓고 살지만, 쌍둥이는 정말 구일일 테러 무너지는 그 절벽 속에서 난 미국이야 이러고 있다는 거죠. 그 무너지는 비행기 속에서 나 트럼프야, 나, 내가 왜 이러고 있다니까? 그래서 내년에 이십일 년에 혹시 그런 붕괴의 조짐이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음, 체면 불구하고 자존심 챙기지 말고 정말로 우리 부서에서 문제가 있는 거를 빨리 다음 주에 출근해서 솔직히 나 모르겠다라고 해서 빨리 단도리 시켜야 되고, 어, 혹시 내 부인이 쌍둥이 자리라면 정말 외로워하고 있지 않은지, 음, 그래서 좀 세상 물정을 알게 하고, 세상 물정 모르거든요. 그래서 좀 그렇게, 예, 이렇게, 음, 뭐랄까 좀 충격요법, 어, 깨어나야 돼요. 음, 깨어나셔야 됩니다. 예, 모쪼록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